독일에서 보내는 두 번째 가을입니다. 거의 매일같이 날씨가 흐리고 바람이 너무 불어대지만 노랗고 붉게 물든 나무들이 가득한 거리는 제가 가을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이맘때쯤이면 농장에서 호박축제가 열립니다. 입장료를 내고 농장으로 들어가면 다양한 호박들을 구매할 수도 있고 호박을 이용해 만든 여러 전시물들을 구경할 수도 있어요. 할로윈 분위기가 나는 장식들을 구경하는 재미도 꽤 쏠쏠합니다. 처음에 한국 놀이동산의 귀신의 집처럼 직원들이 숨어있다가 놀래킬까봐 엄청 쫄았는데 금쪽이 남편밖에 없습니다. 이런 데서 먹거리가 빠지면 또 섭섭하죠. 가을 시즌에 맞게 다양한 호박 요리들도 판매하고 있었는데 허브 요거트 소스가 뿌려진 구운 호박이랑 감자튀김 시키고요. 시원한 맥주, 따뜻한 스트로베리 티를 주문했습니다. 이 농장 라벨을 달고 판매되는 제품들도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한국의 호박죽 맛이 아닌 약간 산미가 있는 호박수프랑 딸기 요거트 스무디, 딸기 탄산음료, 그리고 호박 페스츄리빵을 사서 먹었습니다.
그냥 먹으면 돼요. 뭐 실망 안 했으면 좋겠다. 요거트.
당연히 다양한 호박도 구매를 할 수 있는데요. 여기 와서 보니까 세상 처음 보는 호박들이 이렇게나 많습니다.
이거 호박 맞아?
진짜 특이하게.
참외 같아.
인테리어로도 많이 하는구나.
어, 그런 거 같아. 가을 인테리어. 이거 양파 아니야? 베이비 부.
결국 엄마가 다
한가한 주말 프랑크푸르트에서 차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달리면 갈 수 있는 보파르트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예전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코블렌츠 아래에 있는 독일 소도시인데요. 단풍 구경할 겸 드라이브하면서 푸푸에서 쭉 내려왔습니다. 도시가 작아서 반나절이면 금방 구경할 수 있습니다. 강변을 따라 걷다가 구시가지 골목으로 들어왔어요. 가을바람에 날씨가 쌀쌀하니까 광장 주변 쌀국수집에서 뜨끈한 쌀국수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 온 가장 큰 이유는 체어 리프트를 타고 싶어서예요. 약 십오 분 정도 산악 케이블카를 타고 바라보는 보파르트 도시 전경이 그렇게 예쁘다길래 와봤는데 이게 오픈형 리프트다 보니까 바람이 많이 불면 운행을 안 하더라고요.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하필 오늘 강풍주의보가 떠서 리프트를 못 탄다네요. 아쉽지만 어쩌겠어요. 뭐 그냥 리프트 값 굳었다 생각하고 트레킹 코스를 따라 직접 올라가려고 합니다. 전망대까지 차로도 접근하는 드라이브 코스가 있고 숲속길을 따라 완만하게 걸어오르는 코스도 있는데 저희는 가파르지만 리프트를 따라 올라가는 코스를 선택했습니다. 리프트를 타면서 봤을 멋진 풍경들을 직접 발로 오르면서 즐기고 싶어서 그런 건데 생각보다 가파르고 바람이 살벌하게 불어서 그냥 내려갈까 몇 번 고민했습니다. 근데 중간중간 보이는 보파르트의 도시 전경과 굽어진 라인강이 세상 멋져서 계속 올라가게 되더라고요.
아, 그러네. 이렇게 오메가 뭐였네.
음.
포기 안 하고 전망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여기 beer garden도 있더라고요.
와. 아, 이거 진짜 멋진데?
어, 여기 파쇄보다 좋다.
Big blonde Rick, about fifty years old, six five, blue eyes, lot of soul.
와.
Got a little doggy that he loves more than just about anyone, including the boys.
아.
Got his own Tesla, he's got the cheese. Down at the shop, they all call him Chief. If you got a problem, he's still sanguine. Yeah, he might got a temper, but he don't get mean. So soon
이곳에 서서 보면 라인강이 오메가 모양 같기도 말굽 모양처럼 흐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강 주변으로 노란 포도밭과 독일 소도시 마을이 펼쳐지는 예쁜 풍경을 눈에 가득 담아봅니다.
inside, won't you soon?
진짜 독일의 매력은 이런 소도시에 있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드슈타인에 왔습니다. 여기는 프랑크푸르트에서 차로 삼십 분이면 금방 오는 곳이라 푸푸에서 벗어나 바람 쐬러 가볍게 온 곳이에요. 근데 혹시 근처에 살고 계시다면 여기 이드슈타인에 꼭 와보세요. 진짜 너무 예뻐요. 저기 보이는 탑은 과거 마녀 재판이 열리던 마녀의 탑인데요. 탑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칠백 년이 넘은 오래된 목조 건물이 알록달록하게 늘어선 구시가지 광장은 이드슈타인 여행의 하이라이트 spot입니다. 건물 외벽의 색감 그리고 다양한 나무 기둥 문양이 눈을 확 사로잡습니다. 특히 파란색과 노란색의 외벽 색감 조합이 인상적인 이 건물은 약간 기울어져 있어서 더 유명한 건물이기도 합니다. 눈에 확 들어오는 이 주황색 건물은 시청이에요. 시청이 창문 가득 보이는 카페에서 커피 한잔하고 갑니다. 이런 독일의 소도시들을 여행할 때면 저는 독일이라는 낯선 나라와 좀 더 가까워진 친근한 기분이 듭니다. 오래된 건물들과 과거 독일 사람들의 삶의 흔적이 잘 보존된 골목골목을 걸을 때는 특히 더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베를린이나 뮌헨, 드레스덴처럼 정체성이 확 튀는 도시들이 아니면 독일 여행이 노잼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잔잔하고 자극적이지 않은 독일 소도시의 풍경이 자세히 봐야 예쁜, 오래 봐야 사랑스러운 독일의 찐 매력이 아닐까 싶습니다.